좋아요와 구독 먼저 눌러주세요. 오늘 한국 시리즈 3차전 끝까지 놓치면 안 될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LG 트윈스가 결국 외국인 투수 요니 치리노스를 제치고 손주영을 3차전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한화는 코디 폰세를 맞대결로 내세우며 반격을 노립니다. 1, 2차전에서 이미 LG가 압도적인 힘을 보여줬지만 스포츠의 세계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합니다. 이번 3차전은 시리즈의 향방을 가를 중요한 경기입니다. 1차전에서는 LG의 톨허스트가 6이닝 동안 7피안타 7탈삼진 2실점으로 호투하며 팀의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여기에 문보경의 선제 2타점, 신민재의 3안타 활약, 박해민의 환상적인 수비와 홈런까지 더해져 LG는 8에서 2 대승을 거뒀습니다. 팬들은 경기 내내 손에 땀을 쥐었고 LG의 힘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2차전에서는 한화가 1회에만 4득점을 올리며 기세를 잡는 듯했습니다. 문현빈의 투런포, 노시환의 back-to-back 솔로포, 하주석의 적시타까지 나오는 완벽한 출발이었죠. 하지만 LG 선발 임찬규는 초반부터 흔들렸고 한화 선발 류현진 역시 흔들리며 동반 부진했습니다. LG는 2회 박동원의 2타점 2루타와 구본혁, 홍창기 등의 적시타로 5득점을 올리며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3회 박동원의 투런포, 4회 문보경의 3타점 2루타로 점수를 벌리며 대승을 확정지었습니다. 문보경은 5타수 4안타 5타점이라는 압도적인 활약으로 한화 마운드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런데 LG에게 고민거리가 생겼습니다. 바로 에이스 요니 치리노스의 건강 문제입니다. 30경기 13승 6패, 평균 자책점 3.31로 팀을 이끌며 에이스 역할을 해왔지만 옆구리에 담 증세가 있어 무리 등판이 어렵습니다. 2차전에도 출전하지 못했고 3차전 선발 역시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치리노스는 아직 불편함이 남아있다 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결국 무리시키지 않고 손주영을 3차전 선발로 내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손주영은 올 시즌 30경기 153이닝 11승 6패, 평균 자책점 3.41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를 상대로는 2경기 13이닝 2자책점, 평균 자책점 1.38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LG는 손주영을 통해 3승을 선점하며 시리즈의 주도권을 확실히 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한화는 1, 2차전에서 LG의 힘을 확인하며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지난 플레이오프 5차전에서 승리를 거둔 폰세가 3차전 선발로 등판합니다. 4일 휴식을 취한 뒤 나서는 마운드지만 LG전 상대 전적은 좋지 않아 이번 경기가 그의 진정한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올해 폰세는 4일 휴식 선발 등판에서 3경기 1승, 평균 자책점 3.71을 기록했습니다.
LG전에서는 승리가 없었고 평균 자책점 3.46으로 다소 부담스러운 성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폰세는 이번 시리즈에서 팀을 살릴 마지막 카드이자 에이스입니다. 팬들의 관심은 이미 1, 2차전에서 확인된 LG의 압도적 공격력과 손주영의 선발 투수 역할, 그리고 한화의 반격 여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3차전에서 승리하면 LG는 시리즈를 거의 확정짓는 상황이 되지만 한화는 반대로 살아남기 위해 폰세의 완벽한 호투와 타선의 폭발력이 필수적입니다. 손주영과 폰세의 맞대결은 단순한 투수 대결이 아닙니다. 두 팀의 전략, 심리전, 그리고 경기 흐름 전체를 좌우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손주영은 한화 타선을 어떻게 제압할지, 폰세는 LG의 폭발적인 공격을 어떻게 막아낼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장면입니다. LG의 공격진은 이미 1, 2차전에서 증명했습니다. 문보경, 박동원, 박해민 등 핵심 선수들이 결정적인 순간마다 점수를 만들며 한화 마운드를 압박했습니다. 문보경은 2차전에서 5타수 4안타 5타점을 기록하며 경기 흐름을 완전히 가져왔고, 박동원과 박해민 역시 연속적인 결정타로 팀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이번 3차전에서도 이들의 집중력과 타격감이 그대로 이어질지 팬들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화는 폰세를 필두로 타선의 지원이 절대 필요합니다. LG전에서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기록을 뒤집고 안정적인 출발을 만들어야만 반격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공격과 수비, 그리고 투수와 타자의 호흡이 조화를 이루어야만 승산이 있습니다. 한국 시리즈는 단순한 기록이나 개인 능력뿐 아니라 팀 전체의 흐름, 전략, 그리고 선수들의 멘탈이 중요한 승부입니다. 이번 3차전에서는 경기 초반부터 긴장감이 극도로 높을 전망입니다. 1회부터 중요한 득점이 나오거나 결정적 실점이 생긴다면 경기 전체의 흐름이 한쪽으로 쏠릴 수 있습니다. 손주영과 폰세의 컨디션, 타선의 집중력, 경기 전략 모두가 승패를 가를 중요한 요소입니다. 팬들은 이미 1, 2차전에서 LG의 힘을 확인했지만 야구에서는 언제나 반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3차전에서 승리한 팀은 시리즈에서 심리적 우위를 가져가며 이후 경기 운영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게 됩니다. 선수들의 멘탈, 팬들의 응원, 경기장의 긴장감이 모두 한데 어우러진 순간 한국 시리즈만의 짜릿함이 만들어집니다. 손주영과 폰세, LG와 한화의 맞대결, 공격과 수비, 투수와 타자의 심리전까지 모두 집중되는 순간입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승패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LG가 승리하면 시리즈 주도권을 확보하고 한화는 살아남기 위해 마지막까지 싸워야 합니다. 오늘 한국 시리즈 3차전 끝까지 함께 지켜보며 누가 승리할지, 그리고 팬들이 기다려온 순간을 함께 느껴보세요. 긴장감 넘치는 경기 속에서 펼쳐질 승부와 드라마, 그리고 선수들의 열정이 여러분을 사로잡을 것입니다.